안녕하세요, 소보로방입니다. 오늘 소보로방에서 보여드릴 작품은 일제시대부터 해방 이후까지 기회주의자로 살아온 이인국 박사를 주인공으로 하는 단편소설 전광용 작가의 꺼삐딴 리입니다. 그럼 전광용 작가의 꺼삐딴 리 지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인국 박사는 수술을 마치고 수술실에서 나와 소파에 앉았습니다. 이인국 박사의 병원에는 특징이 두 개 있었는데 병원이 무척 청결하다는 것과 치료비가 다른 병원에 비해 곱절은 비싸다는 것이었죠. 이인국 박사는 환자의 행색을 보고 환자를 받을지 말지 결정했습니다. 초진온 환자의 경우 병보다는 환자의 병원비 부담 능력을 먼저 감정했죠. 여유가 없다고 생각되는 사람의 경우 간호사를 시켜서 진료도 하지 않고 내쫓았습니다. 그의 주 고객은 일제시대 때는 일본인이었고 현재는 권력층 아니면 재벌에 준하는 사람들이었죠. 북한에 있다 육이오 전쟁통에 월남을 한 그는 셋방 하나를 얻어 병원을 차렸지만 금세 이 층 양옥을 소유하고 종합병원을 만들 만큼 부자가 되었습니다. 그는 본처와 아들, 딸이 있었지만 본처는 육이오 전쟁 중 거제도 수용소에서 목숨을 잃었고 아들 원석은 연락이 끊겼습니다. 일본식 이름 나미코에서 나미로 이름을 바꾼 딸은 미국에 유학을 간 상태였기 때문에 이인국 박사의 곁에는 후처로 들인 해숙과 둘 사이에 낳은 갓난아기가 있었죠. 이인국 박사는 회중시계를 보고 약속 시간까지 남은 시간을 확인했습니다. 그 회중시계는 이인국 박사가 일본 제국대학을 졸업했을 때 받은 수상품으로 자기 이름이 뒤쪽에 적혀 있었죠. 시간이 얼마 남지 않은 것을 확인하고는 수술 직전 서랍에 넣어놓은 딸 나미에게 온 편지를 확인합니다. 나미는 대학에서 영문과를 선택해 개인 지도를 해준 외인 교수를 따라 미국으로 유학을 갔었습니다. 그런 딸이 지도교수와 결혼을 하고 싶다고 아버지 이인국 박사가 미국에 온다 하니 최종 결정을 해달라 적혀 있었죠. 이인국 박사는 일제시대 때 일본인과의 결혼을 생각할 때와는 달리 백인과의 결혼을 못마땅해 합니다. 그리고 미국 대사 브라운 씨를 만나러 가며 선물을 챙기고 과거를 회상하죠.
친일로 부를 얻고 있었던 그는 광복되기 육 개월 전 반일투사로 형무소에 잡혀갔다 병보석으로 가출옥되었다는 춘석이라는 한 중환자를 받았습니다. 돈이 없어 보이는 것은 둘째치고 모범적인 황국 시민이자 관선시 의원이기도 한 이인국 박사 자신이, 그리고 일본인 간부가 자주 오는 자신의 병원에 사상범을 입원시켜서는 안 된다고 판단했죠. 이인국 박사는 응급치료만 해주고 입원실이 없다는 핑계를 대고 환자를 돌려보냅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 광복이 될 즈음 길거리에서 살기를 띠면서 자신을 쳐다보고 있는 춘석을 봤죠. 이인국 박사는 그 뒤 될 수 있는 대로 거리를 나가는 것을 피했습니다. 결국 해방이 되었고 소련군이 들어왔습니다. 이인국 박사는 집안에 있던 친일의 흔적들을 하나도 남김없이 지우고 통장의 잔고를 모두 찾아 금고에 모아놓았죠. 얼마 지나지 않아 그는 치안대에 연행되어 갑니다. 이인국 박사는 그곳에서 병원 진료를 해주지 않고 내쫓은 춘석을 만나죠. 춘석은 이인국 박사를 민족과 조국을 팔아먹은 배신자라 말하며 구타했습니다. 구타를 당한 뒤 흐린 정신으로 있던 이인국 박사는 소련 병사에게 자신이 소중히 여기던 회중시계를 빼앗기기도 합니다. 친일파의 반일투사 치료를 거부한 그는 자신의 죄가 최소 무기징역임을 알고 슬퍼하죠. 그러던 어느 날 새벽녘 감옥에 신음소리가 퍼졌습니다. 감옥 안에 이질이 퍼진 것이죠. 이인국 박사는 이질이 전염병이란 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자신이 곧 죽을 거라 생각했지만 사상범들이 감옥에서 죽어버리면 책임자들을 엄중 문책했기 때문에 소련 고문관이었던 스텐코프 소좌는 의사였던 이인국 박사에게 응급치료를 맡깁니다. 이질을 치료하면서 소련 군의관에게 기술을 인정받은 이인국 박사는 감옥에서 나와 계속해서 병원에서 근무를 하게 됩니다. 틈틈이 러시아 언어를 공부하던 이인국 박사는 그의 인생을 역전할 기회를 노리고 있었습니다. 스텐코프 소좌는 오른쪽 뺨에 오리알 만한 혹을 가지고 있었죠. 이인국 박사는 혹을 가지고도 소좌라는 자리에 간 사람이라면 스텐코프 소좌가 능력이 있을 거라 생각하고 그 혹을 제거함으로써 그 사람의 눈에 띄기로 결심합니다. 우연히 맹장염 수술 환자를 진찰하다 스텐코프 소좌를 만난 이인국 박사는 말과 손짓 발짓을 더해가며 혹을 수술해주겠다는 이야기를 합니다. 스텐코프 소좌는 알겠다고 말을 하죠. 이인국 박사는 예비 진찰을 하고 자기 병원에서 의료기재를 다 가져와 수술 준비를 한 뒤 수술 직전 실패되는 경우 총살에 처한다는 서약서에 사인을 하고 수술에 들어갑니다.
스텐코프 소좌의 혹 제거 수술은 성공적으로 끝났습니다. 그는 퇴원하는 날 이인국 박사의 손을 부서져라 쥐면서 꺼삐딴리 스바시보라며 고맙다는 인사를 계속합니다. 다음날 스텐코프 소좌는 이인국 박사를 불러 집에서 통근해도 좋다는 허락을 했습니다. 이인국 박사는 감옥에서 아예 풀려나게 되었죠. 이인국 박사는 그 자리에서 스텐코프 소좌에게 자신이 빼앗긴 시계를 되찾아 달라는 이야기를 해 그렇게 소중히 여기던 회중시계도 되찾습니다. 이렇게 일본에서 소련으로 노선을 옮긴 이인국 박사는 자신의 아들 원식에게 러시아어를 공부하라고 하죠. 그리고 소련 당 간부의 도움을 받아 원식을 소련에 유학 보내죠. 하지만 육이오가 터지고 월남을 한 후 원식의 소식을 더 이상 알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전쟁통에 아내도 잃게 되었습니다. 이인국 박사는 이후 일사후퇴 때 서울로 돌아와 병원을 차렸고 이제는 친미파로 방향을 바꾼 것이죠. 브라운씨 관사로 가는 차 안에서 이인국 박사는 북한, 소련 유학생, 서독으로 탈출이라는 제목의 신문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아직 소련에 붙어있는 게 아닐까 하며 아들의 처세술을 못마땅해 하죠. 가족들이 월남한 것조차 모르고 있는 건 아닐까 하는 걱정을 하기도 합니다. 이인국 박사가 탄 차가 브라운씨 관사 앞에 섰습니다. 브라운씨는 삼 년 전 딸이 미국에 갈 때 이인국 박사가 신세를 진 사람이었죠. 그는 브라운씨를 만나며 선물로 가져온 고려청자 화병을 내놓습니다. 그러면서 브라운씨 책상 위에 있는 작은 금동불상이나 백자를 쳐다보며 저것들도 다른 사람들이 가져다 준 건 아닐까 생각하죠. 브라운씨는 이인국 박사와 인사를 한 뒤 국무실에서 통지가 왔다며 미국으로 갈 수 있다는 이야기를 합니다. 이인국 박사는 자신의 처세술이 미국에서도 통한다는 생각에 기분이 좋아졌죠. 브라운씨는 자신이 소개장도 써주겠다 말합니다. 다음날 휴전선 지대로 수렵을 같이 하기로 한 이인국 박사는 이번에 새로 장만한 영국제 엽총을 생각합니다. 그는 자신은 일본, 소련, 미국 속에서도 살아남았으니 자신이 살 구멍은 막히지 않았다 생각하죠. 그리고 또 나보다 더한 놈들도 있었는데 나쯤이야 라는 생각을 하죠. 이인국 박사는 택시를 타고 집으로 향하며 차창 밖으로 가을 하늘을 봤습니다. 이인국 박사의 눈에는 가을 하늘이 더욱 푸르고 드높게만 느껴졌습니다.
꺼삐딴리는 일제시대에는 친일파로, 해방 이후에는 친소파로, 육이오 전쟁 이후에는 친미파로 박쥐처럼 강자들에게만 들러붙어 한국의 격변기를 살아간 이인국 박사의 인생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마지막까지 잘 살아남을 뿐더러 자기보다 더한 사람도 있다는 말까지 하며 씁쓸함을 남기는 소설입니다. 사실 친일파로 유명한 이완용도 소설 속 주인공 이인국과 비슷한 행보를 보였다고 하죠. 기회주의자의 전형을 보여주는, 그리고 소설의 끝맛이 개운치 않은 소보로방에서 보여드린 전광용 작가의 꺼삐딴 리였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